이게 제비꽃인데 이 제비꽃은 얼마나 번식력이 강한가 하면은 곤충이 도와주지 않아도 스스로 씨앗을 만들어서 번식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제비꽃은 꽃을 피우지 않고 바로 씨앗을 맺어요. 그런 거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폐쇄화라 그래. 꽃이 피지 않고 열매 맺는 거. 새들이나 누가 천적이 와서 잡아먹으려고 공격을 하잖아. 그러면 한꺼번에 꽁무니를 다 치켜들고 막 이래. <laughs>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가 있는데 한꺼번에 탁 건드리면 한꺼번에 꽁무니를 들고 막 이러는 거야. 그게 자기 방어를 하기. 이봐, 꽁무니 치켜들고, 그지?
아! 저기가 얼굴이 아니었구나.
<laughs> 꽁무니를 막 들고 이러는 거야. 이 명아주 같은 걸로 이제 명아주로 만든 그 지팡이 이름이 따로 뭐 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요.
명화팡이?
<laughs> 하는가 하면 식물의 요 마디가 소 다리에 요 무릎처럼 단단하게 그렇게 생겨갖고 쇠무릎이라고 그래. 그래서 관절 아프고 뭐 하고 할 때 한약 재료로 쓰는데 한약방에서 이걸 우슬이라 그래. 씨앗을 퍼뜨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 벼나 옥수수처럼 바람에 막 날아가게 해서 번식하는 것도 있고, 꿀벌이나 이런 나비나 곤충에 의존해서 번식하기도 하잖아. 근데 이거는 막 몸에 다 들러붙어. 그러니까 동물들의 몸에 이게 씨앗이 막 달라붙는 거야, 지나가면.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이제 씨앗이 떨어지면 거기서 번식하는 거야. 키 어떻게? 서로 어울려서. 서로 어울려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이 지구상의 동물들 중에 있잖아. 한 80%가 다 곤충이야. 그리고 모든 생명체들은 자기가 자연에서 얻어와서 또 자연으로 되돌려 놓고 이러는 거야. 예를 들면 나비나 나방들이 그 많은 알을 낳지만 다 나비 나방 되는 거 아니잖아. 나머지는 다 새들의 먹이가 되어주고 다른 곤충의 먹이가 되어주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어느 누구도 스스로 자기 힘으로 자기 에너지를 만들지를 못해. 다 남의 생명을 먹고 사는 거야. 어느 누구나가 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의 생태계라고 이제 그러는데요.
그 생태계가 한쪽이 무너지면은 전체가 영향을 받겠지. 타임 박사가 그랬대. 어느 날 갑자기 이 지구에서 꿀벌이 싹 사라진다면 사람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일주일.
<laughs> 일주일은 아니고 한 5년 정도는 살겠지. 그러면 식량이 부족해서 그 이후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뭐 난리 날 거 아니야. 그래서 나비나 나방이 애벌레만 또 싹 없어져도 당장 새들은 다 굶어 죽겠지. 그래서 어느 누구나 자유로울 수가 없어. 혼자 살 수가 없어. 이 자연 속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사는데 사람들은 욕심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자연에서 얻어오는 거는 제일 많이 <laughs> 얻어오면서 자연으로 돌려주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사람들이. 그런 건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우리 그럼 이제 그 도서관에 들어가서 내가 뭘 그릴지 한번 정해가지고.
제비꽃 닮은 그의 얼굴. 초록하고 입술을 무면 그 냄새 내 미소리 제비꽃 닮은 그의 얼굴.